혜영아 사랑해. 효진아 사랑해. 효빈아 사랑해. 아니, 진짜 유나야. 아, 잠깐만, 잠깐만. 규리야 사랑해. 아, 뭐야. 은채야 사랑해. 주희야 사랑해. 도현아 사랑해. <laughs> 서아야 사랑해. 다현아 사랑해. <laughs> 시혁아 아니 뭐야. <laughs> 피디님 사랑합니다. 예지야 사랑해. 지우야 사랑해. 주원아 사랑해. 자, 딱 5명만 더 받고 안 합니다. 예림아 사랑해. 가은이 아까 했잖아. 소정아 사랑해. 예린아 사랑해. 애나야 사랑해. 채영아 사랑해. 영원아 사랑해. 재우야 사랑해. 소연아 사랑해. 끝. 아, 그만, 그만, 그만. 지원아 사랑해. 여기까지. 그만, 그만, 그만. 성아야 사랑해. 제발 제발. 아, 왜. 성아야, 지원아, 지은아, 연정아, 예진아, 소진아, 지우야, 하선아 사랑해. 그만, 아, 그만해, 그만. 뭐 올려. 그만. 아, 그만해. 그만. 자, 그래, 아까 질문이 뭐였지? 나 질문 까먹었잖아요. 아, 미치겠네. 나 이제 죽어도 될 것 같아. 아, 죽지 말고 왜 또 말을 그렇게 해요. 방금 이거 휴지 던지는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말아요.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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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시어가 아니 뭐야. <laughs> 사랑해, 사랑해. 끝.